안녕하십니까. 1급 29회 배정한자 풀이 시간이죠. 여러분, 배정한자는요, 정해진 한자 풀이하고 어원 알아가기입니다. 어원 알아가기는 결국 옛날 이야기 만들기고요. 이것이 때로는 문자학적으로 근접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문자학적으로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외우거나 이해하는 데는 이만큼 좋은 게 없죠. 원래 한학자들은 파자법, 이렇게 파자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있는 글자 그대로 외우기를 원하죠. 그 이유는 파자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파자하는 방식이 옛날 어원에서 내려오다가 바뀐 자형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바뀐 자형은 제가 여러분에게 짚어줄 거고요. 여러분은 여전히 파자를 통해서 이야기를 만들고 원리를 이해하십시오. 그러면 첫 번째 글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할병자 옆에 기와자, 참 재밌죠? 합할병, 우리 병합하다라는 거, 나란히 두 개가 똑같이 합해놓는다는 얘기죠. 그 옆에 기와와자, 즉 기와 중에서도 그 암키와가 됐든 수키와가 됐든 두 기와를 합해놓으면 병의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병병이라고 하는 자예요. 화병 그러면 꽃병, 꽃을 꽂아두는 병이에요. 여러분, 기와가 암키와가 수키와가 됐든 이렇게 움푹하죠. 그거 두 개를 합해놓으면 어떤 형태가 돼요? 병의 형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병병자예요. 이 자를 딱 놨더니 병든다, sick라는 자로 이해하면 안 되고 이건 보틀. 혀가 제가 순간 뭐가 지나갔죠. 네, 어쨌든 중요한 건 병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병은 영어로 뭐죠? 그렇죠. 애들이 말합니다. can, 네, 아주 황당한 영어죠. 네, 절대 그런 영어 아닙니다. 영어가 우리나라 들어와서 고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설픈 사람 만나서 고생하죠. 이 마찬가지로 한자가 어설픈 학생 만나서 삼천포로 빠집니다. 그래서 한자가 되는 거죠. 네, 한심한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자는요, 재미있는 원리예요. 지금도 암키와가 됐든 수키와가 됐든 두 놈을 합쳐놓으니까 이게 병이 되는 거죠. 이런 병입니다. 또 다른 글자 볼까요? 틀림없이 그런 이해가 됩니다. 보면 이해가 될 거예요. 이번에도 합할병자가 있어요. 같이 볼까요? 음식 중에서 칸칸이 합해놓은 거, 즉 뭐냐, 먹을 것을 합해놓은 것이라는 데서 떡이에요. 이게 떡병자입니다. 그래, 그림 속의 떡이라는 게 뭐예요? 화중지병이잖아요. 그림 가운데 떡이니까 그림의 떡이죠. 참 재밌는 건 음식 중에서 어떤 음식을 하기 위해서 칸칸이 이렇게 합해놓은 거, 시루떡이잖아요.
그걸 떡의 총칭으로 본 거예요. 옛날 떡은요, 쌀가루가 됐든 뭐를 이렇게 으깨가지고 그걸 이렇게 칸칸이 쌓아놓거든요. 그걸 시루떡, 그 시루에다가 찌우면 이게 시루떡이요. 이걸 떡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림의 떡을 한자로 옮겨라 그러면 화중지병, 그림화 가운데 중 갈지 떡병, 화중지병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또 다른 글자 옮기도록 하죠. 어떤 글자일까요? 이번 글자 재밌습니다. 같이 볼까요? 보호할 보, 지킬 보자 밑에 흙토. 즉 뭐냐? 지키고 보호해야 하는 그러한 땅. 그러기 위해서 흙을 쌓아놓은 것. 뭐냐? 작은 성이죠. 그래서 이게 작은 성 보자나 둑보 또는 보루 보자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교두보 그러죠. 다리 교자, 머리 두자, 작은 성 보자에서 교두보. 교두보라는 말이 뭐예요? 침략을 꾀하기 위한 발판이거나 어떤 일을 하기 위한 진행된 발판을 교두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수출을 위한 교두보를 확보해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북한과 통일을 해야 한다. 참 맞는 얘기예요. 그것이 잘못하면 북한이 우리나라로 내려오는 교두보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이럴 때 쓰는 말 한자로 다리교자, 머리두자, 작은 성보자 알아두면 참 재밌는 글자죠. 어원적으로 그래요. 지키기 위해서 쌓은 흙덩이, 그게 뭐냐? 둑이다. 또 보루다 해서 보루보, 둑보, 작은 성보 이렇게 된 겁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할게요. 언제나처럼요. 한자는 풀이했다, 합쳤다, 합쳤다, 풀이했다 하면서 이야기가 나오고 그 속에 원리가 있습니다. 이번 글자 마찬가지죠. 같이 볼까요? 삼수변 옆에 엎드릴 복, 물이 엎드린 모양처럼 흐른다는 데서 스며 흐를 복자입니다. 너무나도 재미있는 게 이게 스며 흐를 복도 되고 또는 보보라고 그래서 음이 보자로도 납니다. 그러니까 보수세 그러면 뭐냐면 본물을 이용하는 대가로 내는 돈이나 곡식을 보수세 그래요. 이때 이것은 보예요. 그러면 보가 뭐냐? 여러분 궁금하면 검색창에 뭐를 쳐요? 네, 그렇죠. 치면 되죠. 보라는 게 뭐냐면 옛날 저수지에 물이 있고 그것을 막는 수문이 있죠. 그리고 그 수문에 따라 도랑으로 내려와 물이 있죠. 그런데 그 자기 집 물로 대기 위해서 막아놓는 걸 보라고 그래요. 그 물을 이용한 세례가 보수세예요. 이때 이것을 물이 스며 흐를 복자를 썼다가 음이 보로예요. 복수세 그러면 뭔지 이거 복수심이 나오거든. 살벌하거든요. 그래서 보보로 음을 바꿉니다. 부드럽게. 그래서 보수세 이렇게 되는 거죠. 복수세 왠지 복수심이 불타요. 그 물 이용했다고 물값네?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는 여전히 물 좋은 나라예요. 그래도 여러분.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자, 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잘 이해 못했었던 한자일 겁니다. 같이 볼까요? 초도 밑에 쪼갤 부자, 즉 뭐냐?
뽕나무과에 속하는 잎은 심장 모양에서 어긋나게 쪼개져 있는 그렇게 나는 보리수를 뜻하는 데서 이게 보리수 보자였다가 보리수 밑에서 깨달음을 얻는다고 그래서 보살보 깨달을 보자입니다. 그래 이 보제라는 의미 보리로 나는데 보리란 뭐냐면 불교의 진리를 깨달음을 보리라고 그러고요. 또 깨달은 그 지혜를 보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보리수 그러면 그 밑에서 누가 깨달음을 얻었죠? 석가모니가 깨달음을 얻었죠. 그래서 보리수가 생기는 거예요. 이럴 때 보리수는 저 보살보자의 보리는 저 끌제자, 이것이 뭘로 나요? 의미? 리로 납니다. 그러다 수는 나무수, 보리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뽕나무과에 속한다는 것만 알아도 되겠죠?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리수에서 깨달았다 해서 깨달을 보라고도 합니다. 네, 같이 볼까요? 사람인 옆에 무언가 엉이가 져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사람이 나무 껍질을 쳐내듯 부리는 데서 종부, 종복자 또는 마부복자입니다. 원래 이자가 뭐냐면 어원적으로 보면 나무 껍질이나 어떤 형태의 그 등컬 자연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어법자는 여기에 나무목이 붙은 거예요. 그거에 무늬를 새긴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사람 중에서 나무 껍질을 쳐내듯 부리는 데서 종복이라고도 하고 마부복이라고도 하는데 종에는 두 종류가 있죠. 여자 종은 비라고 그러고 남자 종은 복이라고 그럽니다. 비복이죠. 요즘은 이걸 같이 쓰입니다. 그런데 복어 그러면 마차를 몰거나 말을 다루는 종을 복어라고 그럽니다. 네, 우리 그 신데렐라 알죠? 신데렐라가 뭐예요? 신이죠, 신. 그리고 마부를 이용해서 그거 마차를 타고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 마부가 누가 변해서 된 건지 아십니까? 그래요. 쥐요, 쥐. 그 마차는 뭐가 변해서 됐어요? 호박이 변해서 됐지. 결국 호박 타고 가가지고서 그 쥐처럼 몰래 가서 놀다 온 뭐 그런 좀 얘기가 좀 이상하네요. 제가 해도 그 원전으로 들어가니까 상당히 형편없는 이, 그러니까 마술이나 이 요술 빼고 나니까 영 요사한 소설이 돼버리네. 야, 이때 쓰는 말몰이꾼을 복어라고 그래요. 그때 복자가 마부복 또는 종복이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어다닌다 할 때 길폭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길폭. 야, 이게 물건을 싸지요? 이거는 풍부하다, 물건이 차 있는 모양이죠. 즉 감싸는 물건이 떨어질 것 같은 자세로서 간다는 데서 이걸 길복자입니다. 길포자랑 합쳐서 포복 그러면 배를 땅에다 대고 엉금엉금 기는 걸 포복이라고 그래요. 여기서 기다라는 뜻이지 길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기다, 폭, 기다, 보. 그래서 이것만 알아도 이거는 여러분 알다시피 길복자입니다. 기어다닌다는 얘기예요. 복. 이거는 길포. 그래서 포복 이렇게 됩니다.
그 긴다는 건 뭔가 이렇게 허리를 구부리고 납작하게 땅바닥에 배를 대고서 약간 배를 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마치 뱀이나 어떤 것들이 다니듯 그렇게 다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물건을 감싸는 듯한 자세가 있는 거죠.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자는 수레와 관계가 돼 있겠네요. 같이 볼까요? 수레가 옆에 찰복. 여전하죠? 즉 무슨 얘기냐면 수레에 바퀴살이 모여서 차 있는 형태죠. 그런데 이게 음이 복도됐다가 폭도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하가 폭주하다 할 때는 뭔가 바퀴살처럼 한 곳으로 모여서 달려나가듯 하는 것을 폭주라고 그래요. 그래서 원래 폭주의 어원은 폭주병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뭔 얘기냐? 수레 바퀴살이 바퀴통으로 모이듯이 사물이 한 곳으로 많이 모여드는 것을 폭주병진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폭주의 어원은 폭주병진이죠. 그리고 이것의 음가는 원래 복이었어요. 복이 폭으로 음이 바뀌는 거예요. 복주 그러니까 왠지 이상해. 발음도 뭐가 좀 필이 안 와. 에라 모르겠다. 폭주한다. 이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 구강구조의 오행을 따르는 음가의 변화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도 이름 중에서 제일 좋은 이름이 뭔지 알아요? 이씨성을 가진 사람이 두 쌍자에다 연꽃연자. 그러면 발음이 어떻게 돼요? 뭔 얘기인지 알아요? 연꽃이 두 개가 딱 나란히 펴가지고서 싹 있는데, 아, 이 음은 너무 좋아. 그런데 이걸 발음은 어때요? 이거 안 좋은 거거든. 그래서 연꽃 하자를 다시 만들어내요. 그래서 쌍하, 이쌍하, 이게 좀 바뀌어서 이상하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 물론 그 아이가 이상한 짓을 하면 이상아이 뭐 이렇게 되는데, 중요한 건 한자는 어감적으로도 이상한 것을 바꿀 줄 아는 그런 멋진 멘트가 있어요. 그것이 안 바뀌면 세상 참 발음이 희한합니다. 이것도 복주 그러면 희한해요. 그런데 폭주하다 그러니까 이야, 뭔가 밀려 들어와요. 네, 그쵸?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네, 같이 볼까요? 이건 물고기랑 관계가 돼 있겠네요. 그죠? 물고기 어 옆에 배복, 즉 뭐냐? 어류, 어패류죠. 원래는 어패류로서 배가 거듭되어 있어. 소위 말하면 배가 중첩돼 있다. 한마디로 조개처럼 돼 있는 것. 그것이 뭐냐? 전복이다 해서 전복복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복죽 그러면 전복과 쌀로 준 얘기, 쌀로 쓴 죽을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거는 죽죽자가요, 옆에 활궁자 두 개 안에 쌀미가 있죠. 원래 활궁은 활궁의 모양이 아니라 김이 나는 모양입니다. 쌀을 넣고서 김이 나도록 쭉 끓인 게 뭐냐? 죽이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죽을 먹으면 죽이는 거예요, 사람이. 예, 원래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죽죽자를 자세히 보면 뭐예요? 양 옆에 활궁은 활이 아니라 김의 모양. 이렇게 김이 원래 죽 끓일 때는 뚜껑 열어놓고 이렇게 김이 오르게 하면서 끓이잖아요. 솥뚜껑 꽉 덮어놓고 하면 밥이지 그게 죽이겠습니까? 옛날에는 고래와 새우가 싸우면 새우등 터진다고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고래 싸우면 새우등 터진다고 그랬죠. 근데 요즘은 새우가 이깁디다. 왜 이겨요? 새우는 깡이 있고 고래는 밥이요. 그러니까 이게 깡이 밥을 이기거든. 이게 죽이는 거예요. 네, 제 썰렁 유머. 네, 다음 멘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죽이죠? 네, 다음 한자 보도록 하면 이번 한자는 손이랑 뭔가 받들 봉자랑 관계가 돼 있어요. 받드는 것도 손으로 받드는 건데 손까지 더했으니까 이거 완전히 받드는 거죠. 그래서 이걸 두 손으로 받칠 봉이라고도 하고 받들 봉이라고도 합니다. 봉납 그러면 물건을 받쳐 올리는 걸 봉납이라고 그래요. 재밌는 것은요, 손수가 없어도 받들 봉자예요. 그런데 그 앞에 손수를 갖다 놨다. 두 손으로 더 공손히 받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봉사정신 할 때는 손수를 붙이는 게 훨씬 좋다는 얘기죠. 이왕이면 겸손한 게 낫잖아요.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몽둥이를 받들었어요. 이거 문제가 있어요. 같이 볼까요? 나무를 받들었다. 손으로 몽둥이를 들었다. 이거 몽둥이 봉자에 칠봉자예요. 그래서 봉두도라고 하는 이게 뭐냐? 봉고도라고 하는 게 뭐냐면 긴 막대를 짚고 넘는 높이뛰기 경기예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러죠? 우리말로 장대 높이뛰기라고 하잖아요. 장대 높이뛰기. 이걸 한자로 봉고도라고 그래요. 그 몽둥이 봉자에 높을 고자에 뛸 도자니까 뭐 몽둥이 하나 짚고 높이 뛰어오르는 게 뭐예요? 봉고도. 장대 높이 뛰기잖아요. 그렇죠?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받들봉자예요. 같이 볼까요? 불화의 받들봉, 즉 무슨 얘기냐? 불을 놓아 산봉우리에 설치된 봉화대에서 신호한다는 데서 이게 봉화봉자입니다. 야, 봉연 그럼 뭐냐? 봉화를 올리는 연기예요. 그러니까 산봉우리마다 뭔가 이렇게 쌓아놓고 불을 질러요. 그래서 연기가 나도록 합니다. 이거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뭐예요? 봉화죠. 그래서 봉연은 그 봉화대에서 설치해서 나는 연기를 봉연이라고 그래요. 연기가 몇 줄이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적군이 온다든가 또는 뭐 저 밑에 지방에 폭동이 났다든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요즘 말로 말하면 뭐 굉장한 그 수신호 체계인데 이게 요즘 말로 말하면 핸드폰이 대신하겠죠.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자도 받들봉이 들었습니다. 같이 볼까요? 쇠금 옆에 받들봉, 즉 뭐냐? 쇠붙이의 뾰족한 끝부분을 강조해서 칼날입니다. 칼날봉, 칼날은 맨 끝에 있다고 그래, 앞에 있다고 그래서 선봉, 그래서 선봉봉이라고도 하죠. 뾰족칼봉이라고도 하고요. 선봉 그러면 뭐예요? 맨 앞장을 선봉이라고 그러죠.
그 앞에 나가는 사람들이 그래서 칼끝처럼 날카로운 사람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야 상대방을 치고 나가죠. 이게 선봉입니다. 그 다음 한자 보도록 하죠. 이번 한자는 사람인이 들었습니다. 같이 볼까요? 사람인 옆에 마을 부자, 관청 부자, 즉 사람은 관청에서는 구부린다는 데서 구부릴 부자입니다. 이게 관청부라는 것만 알면 돼요. 관청, 마을부, 관청부. 그러니까 우리가 관청에 가서는 사람들이 고개를 숙이잖아요. 그래서 숙일 부자, 구부릴 부자입니다. 부앙 그러면 아래를 굽어보고 위를 쳐다봄, 즉 일상의 행동을 부앙이라고 그래요. 구부릴 부자의 반대는 우러를 앙자죠. 그러니까 부앙이라는 건 구부리고 숙이고 그런 상태에다가 다시 고개를 들고 위를 쳐다보는 거니까요. 여러분, 부앙이란 뜻은 그래서 어떠한 그 일상의 행동을 부앙이라고도 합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시간에 마지막 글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입구 옆에 줄부자, 즉 입으로 명령을 부탁하듯 내려준다는 데서 분부할 부자입니다. 우리 분부 그러면 뭐예요? 분부할 분자에 분부할 부자. 아랫사람에게 명령을 내리거나 또는 그 명령을 분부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임금이나 누가 분부하신 뭐, 분부한 뭐 어떠한 사건 할 때 분부가 뭐야? 분부할 분, 분부할 부. 자세히 보니까 부는 입구 옆에 나눌 뿐. 입으로 무언가 의견이나 어떠한 것을 나누어 준 게 분부할 분이고, 부는 그러한 것을 주는 형태를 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분부, 그러니까 명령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한자입니다. 누가 뭐라고 그래도요, 한자는 여전히 이해되는 학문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